테이프로 모든 걸 해결하자. 다용도 테이프 디스펜서로 삶이 편해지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스카치 다용도 셀로판 테이프 디스펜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정말로 한 손으로 쓱 당기고 톡 잘라지네. 디스펜서 덕분에 가위 찾을 필요 없고 테이프가 깔끔하게 잘려서 스트레스 제로임. 접착력도 대박이라 종이부터 약간 코팅된 재질까지 잘 붙음. 게다가 투명해서 자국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 가능. 이거 하나면 포장, 서류 정리 다 해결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스카치 다용도 셀로판 테이프 디스펜서 세트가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스펜서에 리필 4롤이 포함되어 있어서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완전 유용함. 접착력이 좋아서 한번 붙이면 깔끔하게 잘 붙고 테이프가 투명해서 눈에 띄지 않아 마무리도 깔끔함. 게다가 18mm 폭이라 다양한 용도로 딱 좋음. 무게감 있는 디스펜서는 한 손으로도 사용하기 편해서 아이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쓰리엠 스카치 테이프 리필 12mm 12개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확실히 접착력이 다르긴 하네. 붙이면 깔끔하게 붙고 떼어내도 잔여물이 거의 안 남아서 스트레스가 없음. 디스펜서에 딱 맞아서 쉽게 끼울 수 있고 투명도가 높아 붙인 자국도 거의 안 보임. 책 모서리나 비닐 포장에도 잘 밀착돼서 활용도가 높고 대용량 12개로 오래 쓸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